함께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할렐루야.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공부할 것은요, Tree traversal입니다. 트리를 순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재밌으니까 집중해서 한번 보시죠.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Preorder, inorder, postorder, level order. 그 중에 세 가지를 해보고 싶습니다. 예, tree traversal, 순회라고 합니다. 순회, traversal, 순회. Tree structure가 non-linear 하잖아요. Linear 할 때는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따라가면 돼요. Indexing 하면 되죠. 링크를 따라가면 되죠. 근데 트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Left 갔다가 right 갔다가 뭐 left 이렇게 예, 이게 쉽지 않잖아요. 어느 쪽으로 갈지 잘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 가는 방향에 따라서 나눕니다. 깊이 먼저 들어갈지 너비 먼저 탐색을 할 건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depth first search, 그러니까 깊이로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깊이로 먼저 갈 때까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 in order입니다. In order는 가운데 여기 V라고 제가 적어 놓은 거 있잖아요. Visit라는 뜻이거든요. 방문 목적을 달성한 경우입니다. V는. Left는 L, right는 R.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tep 1. Recursively traverse left subtree. 그러니까 왼쪽 subtree를 recursive하게 가라는 거죠. 그 다음에 visit root node, 그러니까 print or save 하라는 겁니다. 일단 root node에 도달하면 그때 print하고 save 하라는 거예요. 근데 계속해서 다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오른쪽 subtree로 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왼쪽 subtree로 계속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left tree로 갈 만큼 간 다음에 온 길을 되돌아갑니다. 그때 이제 root node를 visit 하는 거죠. 여기 in order function이 있습니다. 노드로 처음에 들어왔어요. 보라색이죠? 이 노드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노드가 지금 None이 아니잖아요. 여기 2에는 어떤 노드가 있잖아요. 요게 이제 None입니다. 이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게 None이에요. 그러면 node not equal none, not equal none이니까 in order로 들어오죠. 그리고 node left를 또 호출합니다. node left는 1이죠. 1로 호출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in order로 갑니다. Recursion이 일어나는 거죠. 아직 프린트는 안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visit를 한 게 아니죠. 다시 1로 내려갔어요. 그럼 여기 노란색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 노란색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빗금 친 거. 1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1이 아직 None이 아니죠. 그러면 또 다시 in order로 또 내려옵니다. 근데 node left는 지금 핑크색이 되는 거죠. 이런 None이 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None이 됩니다. 그 None으로 더하는데 이게 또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if node not none. 근데 이번에는 지금 이쪽으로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in order가 끝난 겁니다. 예, 끝나서 return 되는 거죠. return 되면 그 다음 어디로 갑니까? 여기서 return이 됐어요? Return이 됐으면 할 일 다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시 백업을 하는 거죠. 1로 오는 겁니다. Yellow. Yellow 왔을 때 여기 1에서 이쪽으로 왔잖아요. Left로 해서 왔으니까 이번에는 다시 백업해서 1로 간 겁니다. 그럼 1이 바로 그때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print node key 1이 프린트 됩니다. 1. 그 다음에 1이 프린트 됐으니까 여기서 그 다음에는 뭡니까? In order node right죠. 그러니까 1 노드의 right는 뭡니까? None이죠. 이게 또 none으로 in order를 또 호출합니다. 올라가죠? 예. None이니까 다시 일로 내려와서 다시 return 되는 거죠. 온 길로 되돌아가는 거죠. 여기로 되돌아갑니다. 그럼 또 1로 간 겁니다. 그러면 요 R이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LBR이 요 1, 노드 1이 다 끝났어요. 그럼 다 끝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아까 여기 2에서 내려왔었죠? 다시 recursion 일어나니까 여기에 되돌아갑니다. 스택에 있는 2한테 되돌아가는 거예요. 되돌아가니까 지금 2의 입장에서 보면 left가 다 끝난 겁니다. 다 끝나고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때 여기 V가 되는 겁니다. visit 2가 된 거죠.
그럼 2의 입장에서 보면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왼쪽이 다 끝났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지금 2가 프린트 된 겁니다. 근데 아직 여기는 안 온 거죠. 그래서 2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럼 3이 되는 거죠. 그럼 3에서 3에 도착했어요? 그럼 3에서는 또 왼쪽으로 가보는 거예요. None이죠. None이면 none이 끝나고 또 되돌아옵니다. 그러면 이제 왼쪽이 끝난 거죠. 그러면 되돌아왔을 때 3이 프린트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오른쪽을 가봅니다. 오른쪽 가보니까 none이에요. 그래서 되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되돌아오면 또 다시 되돌아가는 거죠. 이게 recursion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여기 in order 부른 main function으로 return 되는 거죠. 잘 여러분들 follow를 해야 합니다. Number of in order calls made. In order가 몇 번이나 불러졌냐는 거예요. 한번 카운트 해볼 수 있겠습니까? 예, 카운트 해볼까요? 여기 맨 첫 번에 in order main에서 들어온 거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1로 내려갈 때 in order 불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in order 불렀죠. 여기 되돌아갔죠. 그래서 1을 프린트하고 또 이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갔고 예, 또 올라갑니다. 또 올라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서 네 번, 그 다음에 여기 2에서 3으로 호출하죠. 다섯 번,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호출하죠. 왼쪽 left로 여섯 번, 또 오른쪽으로 호출하죠. 일곱 번. 그 다음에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일곱 번이 호출이 됩니다. 여기 한번 해볼까요? 요건 좀 더 쉽겠네요. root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LBR입니다. LBR로 갑니다. 첫 번에 들어왔어요. 그럼 왼쪽으로 갑니다. 또 왼쪽에 노드가 있으니까 또 갑니다. B에서 또 왼쪽에 노드가 있으니까 안 보이지만 null로 내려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내려간 거죠. 그래서 여기서 null에서 되돌아옵니다. 없으니까 되돌아 끝난 거죠. 그 다음에 그럼 B를 방문한 거 아니에요. 그때 B가 방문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에도 없으니까 올라옵니다. 그럼 이제 B의 입장에서 보면 왼쪽, 오른쪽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자기가 온 길로 되돌아갑니다.
C의 입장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럼 자기를 visit하는 거죠. 왼쪽이 다 끝났으면 그때 자기를 visit하는 거예요. C가 되는 거예요. 또 오른쪽을 가봅니다. 왜? 자기를 visit한다면 오른쪽 가야죠. 오른쪽을 가보니까 none입니다. 그래서 되돌아갑니다. C 입장에서 보니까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다시 온 길로 되돌아와서 A로 돌아갑니다. A 입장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럼 오른쪽으로 또 가봅니다. 그럼 여기 none이 있잖아요. 또 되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root를 부른 main으로 return이 됩니다. 그래서 BCA가 프린트가 되죠. 이런 연습을 자꾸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LBR. 그러니까는 왼쪽을 다 끝낸 다음에 메인으로 돌아오는 거죠. 자기 노드로 돌아오면 그때 프린트 하는 거예요. save를 하든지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보는 겁니다. 여기서 예를 들면 A 내려옵니다. 또 내려옵니다. 또 내려오고 여기서 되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D가 프린트 되는 거죠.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되돌아갑니다. D 입장에서 보면 왼쪽 오른쪽 다 갔다 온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B에서 보면 왼쪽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제 내려가는데 내려가기 전에 뭐예요? LBR이잖아요. 그러니까 B를 프린트를 해야죠. 그러니까 D, B, 이제 B에 온 겁니다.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이 root를 visit 한 겁니다. Visit root node. 그 다음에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오른쪽에서 왼쪽 갔다가 왼쪽을 하여튼 계속 가야 됩니다. 왼쪽은 여기 갔다 왔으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갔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왼쪽으로 가야 돼요. 되돌아옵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되돌아옵니다. 그 전에, 그 사이에 E가 프린트가 되죠. 그리고 오른쪽에 갔다가 다시 E에 보니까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되돌아갑니다. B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어요. 되돌아갑니다. A 입장에서 보니까 B 쪽에서 다 되돌아왔어요. 그러면 왼쪽이 다 끝난 거죠. 왼쪽이 다 끝났으면 LBR. 왼쪽이 다 끝났으면 그때 root B를 프린트 하는 거죠. A. 그 다음에 다시 왼쪽이 다 끝났으니까 그리고 자기 이제 A를 프린트 했죠. 그 다음에는 뭐 어디로 갑니까? 오른쪽으로 가야죠. 왼쪽은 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C까지 갔습니다. 그 C에서 보니까 또 왼쪽으로 가야죠. 왼쪽으로 갑니다. 또 F에서 보니까 왼쪽으로 또 가야죠. 왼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되돌아옵니다. F의 입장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F를 프린트합니다.
F의 입장에서 보니까 아직 오른쪽이 안 끝났어요. 그럼 오른쪽으로 가야죠. 되돌아옵니다. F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어요. 이제 되돌아가야죠. C로. C에서 보니까 왼쪽이 끝났어요. 그러면 left가 끝났으니까 visit B, C가 프린트 됩니다. 그래서 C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으니까 이제 C를 프린트 했고요. visit 했고 예, 오른쪽으로 가야죠. 왼쪽이 다 끝났으니까. G까지 왔습니다. 왼쪽 갔다가 옵니다. 또 그러니까 G가 프린트 되죠. 오른쪽 갔다 옵니다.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다 했죠. 그러니까 되돌아갑니다. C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했습니다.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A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돼서 이제 return 됩니다. 그래서 A가 이렇게 프린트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왼쪽 subtree, A를 중심으로 왼쪽 subtree가 다 됐고요. A를 중심으로 해서 F, C, G 오른쪽 트리가 다 된 거예요. 또 B 입장에서 보더라도 왼쪽 트리가 했고요. 오른쪽 트리가 된 거예요. C 입장에서 보더라도 F가 왼쪽에 있고 G가 오른쪽에 있어요. 전체적인 입장에서 보더라도 왼쪽에 DB가 있고 오른쪽에 FCG가 있습니다. 명확하죠? 예. 이게 inorder traversal입니다. 다른 것도 이런 방식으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연습해 보십시오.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inorder가 몇 번이나 불러졌는지 여러분들 또 카운트도 해 보시고요. 이게 믿거나 말거나 한 17번인가 뭐 그렇게 됩니다. <laughs> LBR 연습 문제가 또 있습니다. 한번 쭉 한번 불러볼까요? 그냥 F로 들어오면 내려가고 내려가고 계속 내려갔다가 되돌아옵니다. 그러니까 A가 프린트 되겠죠. 또 A에서 왔으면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되돌아오고요. 그래서 A가 다 끝났습니다. B로 올라가죠. B 입장에서 보니까는 A가 다 끝났어요. LBR에 L 왼쪽이 다 끝났으니까 이제 B가 프린트가 되죠. 그러니까 B 입장에서는 또 오른쪽으로 갑니다. 계속 오른쪽으로만 갈 수만 없고 왼쪽에 기회가 있으면 계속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갔다 옵니다. 다 됐으니까 C를 프린트하고 또 오른쪽 갔다 오고요. 올라가고 다 끝났으니까 D로 올라갑니다. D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럴 때 그럼 D를 프린트 해야죠. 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가보니까 E가 있어요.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왼쪽으로 올라오고, 아, 그러니까 끝났어요. 왼쪽이 끝나면 항상 프린트 하는 겁니다. 왼쪽이 끝나면 그 다음에 프린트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갔다 옵니다. 그러니까 다 E가 다 끝났죠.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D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또 올라갑니다. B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어요. F로 올라가요. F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이쪽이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자기가 visit 되는 거죠. Visit the root. 그래서 여기가 F가 됩니다. F가 이렇게 왼쪽 트리가 다 끝난 거죠. 여기는 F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트리가 또 다 끝나야 됩니다. 예, 내려갑니다. 또 왼쪽이 없으니까 예, 왼쪽에 갔다가 되돌아온 거죠. 그러면 G가 프린트 되죠. 왼쪽에 갔다가 끝나고 돌아오니까 G가 프린트 되고, 또 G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G visit하고 root를 오른쪽으로 가야죠. 오른쪽에 갔다가 또 왼쪽으로 가야죠. 왼쪽이 있으니까 왼쪽에 갔다가 H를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되돌아오는 거죠. H가 다 끝났어요. 되돌아가서 I의 입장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그때 root visit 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그 다음에 오른쪽 다 갔다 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I가 다 끝났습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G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어요. 그럼 또 올라가는 거죠. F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습니다. 리턴 합니다. 그러니까 G 입장에서 보면, G의 입장에서 보면 왼쪽 트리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트리는 이렇게 있는 거죠. G의 입장에서 보니까 왼쪽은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은 HI가 있는 거죠. 예, 여러분들, 그 숙제인데 제가 다 해드렸네. <laughs> 여러분들 해보십시오. 이거는 preorder. Preorder는 똑같습니다. 방법이 똑같잖아요. 예, 첫 번째, 가자마자 visit 하는 겁니다. Root를. 그러니까 F로 시작을 합니다. Preorder예요. Pre. 먼저 방문하는 겁니다. Preorder. 그러니까 F를 먼저 시작을 하는 거죠. F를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은 나중에 가는 겁니다. 그 F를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왼쪽으로 가래요. Left로 갑니다. 그 다음에 preorder node left로 갑니다. 그래서 B에 왔어요. 여기 이제 B root로 왔습니다. B에 오니까 또 노드가 not none이죠. 그러니까 node key를 또 바로 하래요. 그러니까 이거 또 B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자마자 하는 거예요. B에 오니까 다시 또 왼쪽으로 갑니다.
A를 하라는 겁니다. A를 하고요. A가 이제 갔다 옵니다. 왼쪽에 갔다 오고 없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또 갔다 오고 없고요. 그러니까 A 입장에서는 왼쪽 오른쪽 다 끝났죠. 그러면 B로 되돌아가죠. 그러니까 B의 입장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습니다. 여기 왼쪽이 다 끝난 거예요. 왼쪽이. 그럼 또 오른쪽으로 가야죠. 오른쪽으로 갑니다. Turn right. 오른쪽으로 가고요. 오른쪽에 갔더니 가는 대로 우리가 되는 거죠. Visit 하는 거죠. D를 visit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가는 거죠. 갔다가 가자마자 또 C를 하고요. C에서 왼쪽 갔다가 돌아오고 오른쪽 갔다 돌아오고 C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끝났어요. Left right 다 끝나고 올라갑니다. D에서 보니까 왼쪽이 다 끝났어요. 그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가자마자 이제 E가 프린트 되죠. 왼쪽 갔다가 오고요. 오른쪽 갔다 옵니다. 그 다음에 다 했으니까 return 합니다. D에서 보니까 또 다 했으니까 return 합니다. 그래서 F로 올라갑니다. F에서 보니까 왼쪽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내려가야죠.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가자마자 프린트 합니다. G. G에서 보니까 왼쪽 다 갔다 옵니다. G에서 보니까 또 오른쪽을 아직 안 했습니다. 오른쪽 내려갑니다. 내려가자마자 I. 그 다음에 I에서는 또 왼쪽을 내려갑니다. H를 아직 안 했죠? 내려가자마자 H. 그 다음에 H에서 왼쪽 갔다가 오고요. 오른쪽 갔다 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 return 합니다. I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갔다 와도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다시 되돌아가고요. 다시 되돌아가고 F에서 보니까 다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main으로 return 됩니다. C, E, G, I, H 이렇게 해서 preorder가 끝났습니다. Preorder를 마치고요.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계속하면 postorder는 또 마찬가지예요. Postorder도 이제 아까는 preorder root node를 방문하자마자 프린트하는 거죠. 이번에는 맨 나중에 프린트하는 겁니다. Preorder 했고요. 여러분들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postorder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postorder는 이렇게 맨 나중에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 맨 처음에 A에 들어갑니다. A에 들어가면 left, right, 그 다음에 visit예요. 그러니까 left, right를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right 하라는 거죠. 가볼까요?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또 왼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왼쪽 갔다가 오고요. 또 오른쪽 갔다 옵니다. 다 갔다 왔죠? 왼쪽, 오른쪽 다 갔다 왔으니까 그때 D를 프린트 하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다 갔다 오고 또 프린트까지 했죠. L, R, B까지 다 마쳤습니다. 그러면 그때 되돌아갑니다. B에서 보니까 왼쪽은 다 끝났지만 아직 오른쪽이 안 끝났죠. 그러니까 오른쪽 갔다 와야 됩니다. 또 E에 와서 왼쪽 갔다 와야 됩니다. 오른쪽 갔다 와야 합니다. 다 갔다 왔죠? 그러면 그때 E를 프린트합니다. 또 E에서 보니까 다 갔다 왔어요. 자기도 visit 했어요. 그러면 이제 되돌아갑니다. B에서 보니까 왼쪽도 다 갔다 왔고 오른쪽도 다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B를 프린트합니다. 다시 그러면 올라가야죠. 되돌아갑니다. A에서 보니까 왼쪽 subtree는 다 끝났어요. 근데 오른쪽 subtree가 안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A를 visit 못합니다. 출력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 가야 됩니다. C에서 보니까 아직 왼쪽이 끝나지 않았어요. 그 왼쪽으로 갑니다. F에서 보니까 왼쪽 끝내고 또 되돌아오고 오른쪽 끝내고 되돌아오고 F에서 보니까 둘 다 끝났어요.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F를 프린트하는 거죠. 그 다음에 F에서 보니까 다 끝났으니까 올라갑니다. C로 되돌아가는 거죠. C에서 보니까 왼쪽이 끝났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또 F, G에서 왼쪽을 다 하고 또 오른쪽을 하고요. 예. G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G를 프린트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끝났으니까 C로 되돌아갑니다. C에서 보니까 왼쪽 오른쪽 다 했어요. 그럼 C를 프린트하고 예, 다 했으니까 되돌아갑니다. A에서 보니까 이제서야 left subtree, right subtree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그때 A를 방문합니다. 요게 postorder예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간단하죠. 근데 이 법칙을 잘 알아둬야 돼요. 이걸 알아둬야 헷갈리지 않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컴퓨터 코딩을 하다 보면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Recursion이 자주 나오는데요. Preorder, postorder, 뭐 inorder가 자주 나오는데요. 이게 자꾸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연습을 몇 번 해보면요. 이제 다 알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연습 문제 그래서 좀 몇 개가 더 있어요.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여기도 있고요. Preorder, 그 다음에 여기 binary tree traversal exercise 1, exercise 2. 여기 exercise 2는 이거 다 구해야 되네. 여러분 해보세요. 예, observation 이제 끝났습니다. 예, if you know you need to explore roots, 예, root를 inspect 하고 싶으면 before inspecting any leaves, 그러니까는 leaves들보다 먼저 예, 이렇게 root를 먼저 보고 싶으면 preorder로 하고요. Leaf를 먼저 보고 싶다 그러면 postorder를 하는 거죠. 예, 왼쪽 오른쪽 다 끝난 다음에 root를 visit하는 거가 postorder잖아요. 이 binary search는 왼쪽에 있는 트리가 오른쪽에 있는 트리보다 항상 작습니다. 이 element를 서로 비교해 볼 때 왼쪽 subtree는 오른쪽 subtree보다 작은 걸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search tree입니다. Search를 굉장히 잘해요. 그런 식으로 해두면. 그리고 그 binary search를 in order로 traverse를 하잖아요. 그 차례차례 traverse를 하면 이게 sorting이 돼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곧 다시 뵙겠습니다.